오늘은 미가서 칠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고 또 기도의 제목들을 찾고자 합니다. 이 미가 칠 장 소제목이 총 세 가지입니다. 앞부분에는 이스라엘의 부패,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구원하시는 하나님, 마지막 부분은 기도와 찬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시지만 또 우리를 회개하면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봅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아멘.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밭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절 말씀에 보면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들로 형제를 잡으려 한다고 말씀합니다. 앞서 일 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매를 맺지 못하는 밭으로 비유했습니다. 이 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한지 직접적으로 묘사합니다. 먼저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다고 말씀합니다. 경건한 자는 무엇을 가리킬까요? 하나님의 백성, 즉 성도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끊어졌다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당시 사회가 타락하고 부패했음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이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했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들을 파괴하고 죽이려 하는 악한 마음과 행동을 가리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해하려는 그런 악이 가득한 사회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심판을 내리십니까? 본문 사 절 마지막 부분 보시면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형벌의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이미 왔다고 완료형으로 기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시간적으로는 미래에 일어날 일이지만 그만큼 이미 일어난 것처럼 확실하기 때문에 강조하기 위해서 완료형으로 쓴 것입니다. 타락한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임한 것이나 마찬가지고 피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할 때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 보시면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칠 장 앞부분에서는 그 이스라엘의 죄악된 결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후 후반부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회개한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신다는 말씀이 이어 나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인내하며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시편 백삼십 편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삼십사 편 십칠 절에 보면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도 같은 단어가 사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순종할 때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팔 절 후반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죄의 그 어둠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빛으로 오셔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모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빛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셔서 죄의 어둠 가운데서 회복시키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세상의 빛을 비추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시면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신다고 말씀합니다. 기억도 나지 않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어떠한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본문 마지막 이십 절에 보시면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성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과 맺은 그 약속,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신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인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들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그 칠십 인역 성경에 보면 이 은혜는 종종 인애를 번역할 때 사용됩니다. 또 진리는 성실을 번역할 때 종종 사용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야곱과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성실과 인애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됩니다. 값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우리는 감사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어제 우리 미가서 육 장 오 절 말씀 통해서도 우리는 기억하며 감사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에게 값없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받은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삶 속에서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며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시지만 우리가 회개할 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받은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죄에 대해서는 심판하시지만 우리가 회개할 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받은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